을 맡고 계십니다. 여러분, 심재철 위원장입니다.
심재철 화이팅!
자, 여기 철조망 없애고 가까이 오세요. 후보들하고 훨씬 후보님하고 가까이 들어오십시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을 올바로 세웁니다. 성장할 것이냐 아니면은 추락할 것이냐, 바로 내 한 표가 결정합니다. 우리 시민들, 김문수 후보 지지하시죠? 김문수! 그렇습니다. 김문수 후보만이 대한민국을 올바로 세웁니다. 저 이재명 후보 얼마나 못돼 먹었는지 여러분 너무도 잘 아십니다. 커피 120원 말이 안 되죠? 자기가 여배우에게 연애 한번 하겠다고 총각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잘못됐죠? 이런 이재명 후보 비명횡사라고 해서 충성하지 않으면 잘랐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통 민주당의 당협위원장 53명이 오늘 김문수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세상은 올바르게 돌아가 있습니다. 자기 형수님한테 쌍욕하는 사람 없죠? 올바른 사람만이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이끌어갑니다. 경제를 살려낼 대통령 누구? 김문수! 대통령! 그렇습니다. 우리 부천이 키워주셨습니다. 끝까지 당선시켜서 부천 시민으로서의 자부심 느끼고 우리 대한민국 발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우리의 운명 결정한다는 것, 거짓말쟁이는 절대